One tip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적당히 절반 정도 맞을 수 있게끔 조준합니다. 자, 정확하게 들어왔네요. 이렇게 들어왔죠. 빠질 뻔했네요. One tip 주시고 살짝 옮겨서 주시고 그대로, 자, 요런 식으로 조금 얇게 맞았네요. 요런 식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one tip 주시고요. 적당히 맞춥니다. 자, 조금 두껍게 맞아 가지고 짧아졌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구멍 넣어치기에 대해서 기준을 잡아 볼 건데요. 내공은 단쿠션 출발입니다. 이쪽에서 출발하고 첫 번째 공은 장쿠션 쪽에 있고요. 떨어지는 포인트, 장쿠션에서 1쿠션, 2쿠션하고 저 단쿠션이 3쿠션이고 4쿠션째 어디 떨어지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조금 외우셔야 되는데요. 이 3쿠션째, 아니 4쿠션째죠. 저기서 2쿠션 맞으니까 이렇게 10, 20, 30, 40, 50, 뭐 저희 5 and half 할 때 떨어진 숫자 있죠. 그렇게 하는데 그냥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그냥 요거는 쉽죠. 5 and half 아시는 분들이면 쉬울 거예요. 그리고 내공이 여기서 출발하는데 이쪽으로 칠 겁니다. 자, 이런 기준을 잡아 놓을게요. 이렇게 기준 잡았는데 이쪽으로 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 포인트가 1이에요. 1, 그 다음 포인트 3, 5, 7, 1, 2, 3, 4, 5, 6, 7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숫자가 있어요. 뭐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한 세네 번만 해보시면 금방 외우십니다. 요 첫 번째 포인트가 여기가 3입니다. 3. 이 두 번째 포인트가 2, 그 다음 1, 1, 2, 3 이렇게만 외워주시면 돼요.
사실은 뜬금없이 뭐 여기도 아니고 요렇지만 요 세 번째 포인트가 1이다. 1, 2, 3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멍 넣어치기 할 때 당점은 저희는 딱 one tip만 사용할 겁니다. One tip. One tip으로 해 놓으셔도 어느 정도 두께가 맞기 때문에 회전이 살아요. 회전이 살기 때문에 one tip으로 기준을 딱 잡아 놓으시고 거기서 조금 더 짧게 치려면 회전을 가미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숫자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놨지만 저기가 3, 여기가 2라고 그랬죠. 자, 구멍 크기는 공 하나 정도예요. 그 다음에 내 공은 1, 3이죠. 3이랑 여기 2랑 그냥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3 플러스 2는 5죠. 5가 어딜까요? 여기가 5인데 지금 제가 프레임 포인트를 지금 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출발이 프레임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예요. 실제로 맞는 지점 한 요 근처 되겠죠. 자, 당점 위로 한 팁 주고 이렇게 한 팁 아시죠? 한 팁 주고 공을 적당히 맞춥니다. 그렇죠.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거의 비슷하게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1, 3, 여기가 1. 그러면 이건 4죠. 4인데 제가 상단 one tip 주고 쳐볼 때랑 중단 one tip 주고 쳐볼 때랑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세요. 두께는 거의 비슷하게 맞춰 보겠습니다. 자, 합이 4인데 엄청 길어졌어요. 자, 이번에 똑같은 위치인데 이번에는 제가 중단 팁을 이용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중단 그냥 가운데 팁에서 완전히 공의 가운데에서 팁 반 개 정도 요거를 요렇게 겹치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 정도 겹치면은 one tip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만큼 움직이고 공을 반 정도 맞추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쪽으로 갔죠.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더하기 숫자가 4 이하로 갈 때는 중단 팁을 이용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숫자가 나와요. 이 각이 큰데, 이렇게 각이 큰데 여기서 상단 주면 공이 회전을 자꾸 저쪽으로 진행하려고 그러죠. 그 힘이 있어 가지고 길어집니다. 그래서 5, 6, 7 이런 것들은 상단 one tip, 그 다음에 4, 3 뭐 이렇게 2 이렇게 되는 것들은 중단 one tip을 주시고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배치가 실전에서 나왔습니다. 다른 거 칠만한 게 되게 깝깝하죠. 삐껴치기 해서 여기다 꽂는다는 건 너무 확률이 적고요. 옆돌리기는 어마어마어마하게 얇게 맞아야 돼요. 옆돌리기는. 이쪽은 뭐 브릿지 자체가 안 나오니까 배제하고요. 요럴 때는 구멍 넣어치기가 확률이 굉장히 좋을 수가 있어요. 자, 숫자를 계산해 볼게요. 여기가 1, 2, 3이니까 2죠. 2고, 자, 여기서 내 공은 1, 3, 5, 7이에요. 그러면 두 개를 더합니다. 2랑 7 더하면 9죠. 자, 4, 5, 6, 7, 8, 9. 이쪽을 향해서 들어오니까 이 근처에 맞는다는 얘기예요. 들어오겠죠? 자, one tip 주시고요. 적당히 맞춥니다. 자, 조금 두껍게 맞아가지고 짧아졌습니다. 두꺼우면은 회전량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스피드가 주니까 쿠션에서 회전 받을 시간이 더 생기는 거예요. 요거보다 좀 얇았어야 됩니다. 어쨌든 성공했죠. 확률이 그만큼 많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다 들어오는 공입니다. 자, 다른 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흔히 치시는 배치인데 보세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저기가 3, 여기가 2죠. 제 공은 1, 2, 3, 4, 5, 6, 7이니까 여기 3이에요. 3이랑 2 더하면 5입니다. 5가 어디죠? 자, 여기입니다. 여기로 향해서 온다는 얘기예요. 이거 어떻게든 맞겠죠? 자, 그리고 숫자가 5 이상이니까 당점은 위에 당점 one tip을 줍니다. One tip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적당히 절반 정도 맞을 수 있게끔 조준합니다. 자, 정확하게 들어왔네요. 이렇게 들어왔죠? 빠질 뻔했네요.
자, 조금 더 짧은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계산을 해볼게요. 다른 거 칠게 좀 그렇죠. 자, 여기 1입니다. 숫자 3, 2, 1이에요. 구멍 크기 적당하죠. 그 다음에 내공은 여기서 출발하니까 2네요. 1, 3. 여기 2죠. 그럼 합치면 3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뭐예요? 4 이하. 지금 숫자가 3이죠. 그러면 당점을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지고 가운데에서 반팁만 옮기는, 그게 원팁이에요. 원팁 주시고 살짝 옮겨서 주시고 그대로, 자, 요런 식으로 조금 얇게 맞았네요. 요런 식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몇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이런 배치 있을 때 여러분들 빨간 공을 이용해서 대회전 길게 치려고 시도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이 공이 요 정도에 있으면 쉬워요. 근데 이렇게 2포인트까지 올라와 있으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길게 뽑기가 힘들어요. 테이블도 짧아지기 시작하면은. 자, 요럴 때 구멍 넣어치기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계산해 볼게요. 여기가 1, 2, 3이니까 이거 한 2.5 정도 되는 거예요. 2.5라고 치고요. 제 공은 1, 3, 5니까 5네요. 두 개 더하니까 7.5. 7.5면 어디죠? 한 요 정도 되는 거죠. 4, 5, 6, 7 하고 5니까 뭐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되면은 이거는 큰 공이라고 치는 거예요. 자, 그냥 걸려있죠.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걸려있으니까 뭐 조금 내가 회전 덜 들어가거나 얇게 맞아서 길게 와도, 아니면 회전 조금 더 들어가서 짧게 와도 맞는다는 얘기예요. 자, 팁 이렇게 위로 주셔야 되죠. 5보다 위니까 숫자가. 자, 위로 주시고 적당한 두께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자, 조금 두껍게 맞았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 숫자가 만약에 지금 똑같은 공을 한번 쳐볼게요. 똑같은 공인데 이 공이 <clears throat> 요렇게 걸려있지 않고 5, 6, 7 이렇게 걸려있지 않고 요렇게 한 포인트 정도 짧게 있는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똑같죠? 요렇게 있으면 똑같습니다. 지금은 똑같은데 이 공이 짧아졌어요. 그죠? 자, 요 정도 짧아졌어요. 원래 여기 있던 공이 이만큼 짧아졌습니다. 요럴 때 어떻게 해요? 단쿠션에서 회전이 많으면은 일로 더 누우니까 짧아지겠죠. 그래서 지금 원팁으로 기준 잡아놨던 거에서 그냥 옆으로 쫙 내립니다. 옆으로 다 줘요. 옆으로 다 주고 회전 충분히 받을 수 있게 너무 세게 치지 마시고요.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해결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아무렇게나 놓고 제가 한번 또 쳐볼게요. 자, 여러분 이런 배치 있어요. 요러한 배치가 실전에 왔다 칠게요. 아, 애매하죠? 여기 숫자 1, 제 숫자는 7. 그러면 합쳐서 8이에요. 8. 8인데 5, 6, 7, 8. 야, 이거 안 나오죠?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회전을 조금 더 빼야 되겠어. 원팁이 아니라 그냥 아예 무회전을 주고 치는 거예요. 자, 이거는 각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워 보이지만 이런 형태로 각이 클 때는 상단만 많이 주시고 밀어놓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공이 저쪽 방향으로 가려는 힘 때문에 무조건 코너까지는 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타고 들어갑니다. 타고 들어가서 어쨌든 이 방향으로 오게 돼 있습니다. 요건 계산보다도 여러분들이 많이 쳐보셔서 감각적으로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공이 있어요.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을 하면은 여기가 3입니다. 3, 3이고 내 공은 1, 3, 3이죠. 더하면 6이에요. 6은 어디예요? 1, 2, 3, 4, 5, 6. 1로 날라오면은 이거는 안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 원팁이 아니라 한 포인트 정도 짧아져야 되니까 그냥 회전 옆으로 다 주고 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조금 빨랐네요. 어쨌든 공이 워낙 확률이 좋은 공이에요. 이 구멍 넣어치기라는 게. 왜? 여기서 2쿠션을 맞고 여기까지만 전진하면 3쿠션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정리를 할게요. 자, 첫 번째 포인트 3, 2, 1. 요것만 외우시면 되고요. 내공 출발 포인트는 단쿠션이에요. 1, 3, 5, 7. 그 다음에 이쪽은 5 and 3 쿠션 숫자랑 똑같은데 0단위 빼는 거죠. 0만 빼는 거 뒤에 1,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내공이랑 내공 숫자랑 원쿠션 공 숫자, 첫 번째 목적구 숫자를 더하면은 떨어지는 지점이 되는 거예요. 팁은 뭐다? One tip. One tip인데 숫자가 4 이하예요. 그러면 중단 one tip. 그 다음에 숫자가 더 위다 그러면 상단 one tip. 요렇게만 구분해서 치시면은 적당히 연습하다 보면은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